아멘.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어, 제가 먼저 십삼 절 먼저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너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 이곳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사랑 고백하고 우리 말씀을 듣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아멘. 아, 우리 몇 주 전에 오늘 본문과 동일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베드로의 고백에 대한 의미를 함께 살펴본 기억이 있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이시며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의미를 함께 살펴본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거기에 대한 말씀은 안 합니다. 궁금하신 분은 홈페이지에 <laughs> 올려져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몇 주 전 거를 살펴보시면 베드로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그 말씀의 의미를 홈페이지에 요약도 해놓았고 영상도 올려놓았습니다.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해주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교회에 대하여 깨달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간혹 어, 전화를 받게 됩니다. 이제 홈페이지를 보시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이제 전화를 하시는 거죠. 지난주만 해도 한 세 통을 받았는데요. 내용은 성진교회에 대한 궁금한 내용, 그리고 예배 시간에 대한 내용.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전화의 내용이 좀 기억에 남는데, 어, 교회를 나오고 싶은데 못 나오겠다는 것입니다. 왜 못 나옵니까? 했더니 술하고 담배를 아직 못 끊어서 못 나오겠다라고 하셔가지고, 그거는 이제 은혜를 받으시면 차차 끊을 수도 있고 내가 먹고 싶어도 맛이 없어질 때가 있으니까 일단 교회부터 먼저 나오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그분은 안, 안 나오신 것 같아요. 이 자리에. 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두드리시리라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이겠습니까? 교회 나오시기 이전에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먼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해답과 방향성을 알게 될 때에 그에 맞게 교회를 선택할 수 있고 또 그에 맞는 신앙의 모습을 찾을 수 있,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성경에서는 이 교회에 대하여 너무나 많은 어, 말씀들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어, 교회의 모습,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함께 살펴보고 우리가 그 교회를, 어, 교회의 의미를 붙잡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교회의 의미 첫 번째는요, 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우신 곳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우신 곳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교회는 이 반석 위에 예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톨릭에서는 어, 참, 이, 자, 이 뭐죠? 오해를 한 부분들 때문에 교리가 이, 이 기독교랑 이 가톨릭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러한 이 본문 말씀이기도 합니다. 가톨릭에서는 이 반석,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셨던 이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 이 반석이라는 의미를 앞부분에 너는 베드로다라고 하는 이 말씀과 이어서 연결시켜서 이 반석을 베드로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라고 해석해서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로 해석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베드로로부터 교회가 세워졌고 교회를 다스리는 이 사제권이 베드로로부터 시작되어서 로마 교황청의 교황까지 이어졌다고 믿고 있는 것이 가톨릭입니다. 그래서 이 가톨릭에서는 이 교황의 위치와 교황의 권위가 절대적인 것으로 간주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 해석은 완전한 오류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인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하시는 이 말씀에서 이 반석이라는 단어를 원어 성경에서 보면요, 여성 단수형 명사인 페트라라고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를 지칭하는 헬라어는요, 페트로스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여성 명사로 사용되어진 게 아니라 남성 단수 형태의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고 할 때 이 반석은 여성 명사로 예수님께서 사용하셨는데 베드로라고 하는 이 페트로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여성 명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반석과 이 베드로가 같은 단어가 아닌 것을 분명하게 원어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반석 위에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반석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사람인 베드로가 아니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 그 믿음의 고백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친히 교회를 세우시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건물을 지을 때 그 건물의 주인이 누구인가, 그리고 그 건물을 누가 짓는가 하는 것은 그 건물의 가치를 결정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건물을 믿을 수 있는가, 그 건물을 신뢰할 만한가 하는 것을 결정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요. 그리고 그 건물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 건물로 인해서 혜택을 줄 수 있는 건물인지, 아니면 그 건물로 인해서 죄악의 온상, 죄악의 사람들이 모여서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건물인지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건물의 주인이 누구인가, 그 건물이 누구의 손으로 만들어지는가, 이것을 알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고백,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교회를 누가 건축하게 하는가 하는 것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님께서 세우셨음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교회를 보증하신다, 책임지신다, 온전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온 천지를 만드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 역시 예수님의 손으로 예수님이 주인된 건물로 어떻게 교회가 세워져야 할 것인지 그 역할과 사명도 교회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인 것이지요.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의 사명, 명령하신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존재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수없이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큰 교회, 작은 교회, 첩첩산중에 세워진 교회, 우리가 알지 못하고 알 수 없는 그러한 많은 교회들이 어딘가에 존재해 있고 또 세워져 있습니다. 작년 연말에 교단에 이제 모임이 있어서 참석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교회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진도에서 배를 타고 두 시간 정도 어, 내려간 그 섬에 있는 어, 섬에서 사역하시는 목사님이 오셨어요. 대학 신대원에서 같이 이제 한, 한 학년 아래에 있었던 목사님으로 제 기억이 나는데 어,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좀 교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사역하시냐 했더니 섬의 이름은 모르겠지만 진도에서 두 시간 배를 타고 가는 그곳에서 교회가 세워져 있는데 거기서 목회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 섬에 성도가 몇 분 되십니까 했더니 열일곱 분 계셨대요. 작년까지. 근데 이제 젊은이들은 다 육지로 나가고 이제 어르신들만 남아있는 거죠. 근데 작년에 두 분이 소천하셨대요. 그래서 열다섯 분 남아 계시다. 그래서 이제 열다섯 분을 이제 매주마다 놓고 또 말씀을 전하시는 그 사역을 하고 계시다. 어떤 다른 사역은 상상할 수도 없다. 그냥 말씀만 전하는 그 사역만 지켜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아무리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그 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의 소유의 교회입니다. 우리 성진교회 역시 마찬가지지요. 교회는 사람의 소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이 교회가 인간들의 소유라고 하는 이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일, 문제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을 한다라는 의미에서 한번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 하시면 됩니다. 교회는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교회는 주님이 세우십니다. 아멘. 한 번 더 할까요? 성진교회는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성진교회는 주님이 세우십니다. 아멘. 어, 교회가 작년 유월부터 이제 세워졌고 칠월부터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세워지는 과정, 과정 중에 어, 물론 뭐 제가 중심이 되어서 이렇게 인테리어하고 했긴 했겠지만 저는 되돌아보면 제가 한 거라고 생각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여기 영종도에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근데 목공도 <laughs> 붙여주셨고 또 도배할 때가 되니까 누군가를 통해서 또 도배하실 분도 연결되어지고, 또 바닥 할 땐 또 바닥도 하여튼 전기하시는 분이 바닥 잘하는 분이 있는데 목사님 소개시켜 드릴까요? 저 소개해서 달라 소리도 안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되어지는 걸로 봐서 어떤 한 목회자의 그런 주도하에 뭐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목회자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잘못 생각하고 있고, 또 여러분의 생각 속에서도 교회가 목사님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지극히 잘못되어진 생각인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세워 가시고 예수님께서 주인 되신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둘째, 우리 교회는 어떤 곳인지, 둘째는요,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곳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견고하게 하시고 붙들어 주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부의 권세라는 말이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음부라는 단어를 원어 성경에서 사용된 단어로 찾아보면요, 헬라어는 하데스, 어, 히브리어는 스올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 뜻은요, 죽음, 지옥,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음부의 권세라는 것은 죽음의 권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죄의 결과이지요. 죄를 이용하여 사람들을 파멸시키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 사탄이지요. 이것을 인식한다면 이 음부의 권세는 사단의 세력들, 마귀의 세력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곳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고백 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세워졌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주님의 소유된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 사단의 세력들은 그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곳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음부의 권세를 이미 벌써 깨뜨리셨습니다. 이기셨습니다. 어디에 그것을 표현하고 있습니까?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십 일 금식하신 이후에, 공생애 전에 사십 일 금식하신 이후에 성령님에 이끌려 광야로 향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으신 예수님에게 누가 나타났죠? 사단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배고픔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면 이 돌들을 명해서 떡으로 만들어 보아라. 먹을 수 있는 떡. 예수님이 얼마나 지금 배가 고프계시겠습니까? 근데 사단은 그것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공격하는 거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그 사단의 계략을 물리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 속에서도 사단은 공격합니다. 무엇으로 공격합니까? 먹는 것으로 공격합니다. 먹고 사는 것으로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을지, 우리가 빵을 붙잡을지, 떡을 붙잡아야 할지, 이것의 문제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놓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하냐면요, 떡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해야 이 사단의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장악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매 순간마다, 매 순간마다 예수님께서 이 사단의 그 공격을 물리치셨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심으로 사단이 유혹해오는 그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시험을 이기시고 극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단의 시험이 무엇이었습니까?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뛰어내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네가 뛰어내릴 때 발이 땅에 닿기 전에 천사가 너를 붙잡아 줄 것이다. 뛰어내리라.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능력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한번 뽐내보라는 것입니다. 네가 어느 만큼 능력이 있고 네가 어느 만큼 이 세상을 정말 하나님의 아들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보여보라는 것이지요. 무엇입니까? 자기의 어, 드러냄, 자기의 영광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도 우리의 삶에 우리를 높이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순간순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죄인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 돈이 많습니까? 돈 많은 죄인입니다. 학력이 뛰어나, 높습니까? 학력이 뛰어난 죄인입니다. 죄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때에 우리는 천국을 꿈꾸며 예수님의 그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의 신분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는 것이지요. 그것만 하면 충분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높아진다 하더라도 그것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이면 충분한 것이지. 예수님은 그 사단의 공격에 뭐라고 어, 뭐라고 이기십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단은 예수님께 이렇게 유혹합니다. 나에게 경배해라. 그러면 이 모든 이 세상의 것을 다 너에게 주겠다. 말씀, 그 유혹하지요. 근데 우리가 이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사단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렇게 유혹하는 경우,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에 잘 보이고 세상 앞에 무릎 꿇으면 너가 원하는 거 세상에서 줄 거야 하는 이 말씀, 이 메시지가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귀에 들릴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입니다. 세상 앞에 무릎 꿇고 세상 앞에 잘 보여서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인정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의 음성에, 세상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오늘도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 기울여서 우리의 가슴에 하나님의 메시지로 채워 가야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그 유혹을 이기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사단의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이미 벌써 예수님은 사단의 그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조차도 그 힘을 잃어버리고 음부의 그 어떤 영향력도 행사하지 못하도록 예수님께서 붙잡아주는 것이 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벌써 죽음의 능력을 무너뜨리셨고 죽음을 정복하셨고 부활의 능력으로 든든히 붙잡아 주시는 곳이 바로 이 교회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이 의미는 죽음으로부터 발생되는 모든 슬픔, 모든 공포, 모든 두려움, 모든 우울함, 질병이 교회를 삼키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우신 그 어떤 교회라도, 어떤 교회라 하더라도 수없이 많은 주님의 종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지난 이천 년 동안 끊어지지 아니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이 순간까지 진도에서 배를 타고 두 시간 떨어진 그곳이라 하더라도 비록 열일곱 명, 열다섯 명 모여있는 그 영혼이 있는 그곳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교회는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것이죠. 복음을 위해서 희생되어진 수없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되어졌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교회를 다스리시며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시는 곳이 바로 이 교회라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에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성경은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도 교회가 승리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를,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마지막 순간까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주님의 교회들은 승리한다는 사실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으신 이 계시록 말씀에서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 이들이 바로 누굽니까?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늘 사단의 공격의 대상이 되어 왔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환경과 상황을 늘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따르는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무기력한 상태가 되도록 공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통치하시고 주인 되시고 붙잡고 계신 그 교회는 늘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세우시는 교회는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잡, 주의 말씀에 붙잡혀 있어야 하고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다스리심을 선포하며 주님과 동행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중심이 되거나 예수님이 아닌 다른 어떤 힘을 의지해서 의지하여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갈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개인의 힘을 의지한다든지 다른 어떤 사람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끝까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주님의 교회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이 사실을 가슴에 새기심으로 우리의 일평생을 주님께서 다스리시도록 올려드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 주님의 교회가 크든지 작든지 많은 사람들이 모이든지 그렇지 않든지 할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모든 사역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시고 섬기시는 주님의 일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교회가 어떤 곳인가 하면요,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를 통해서 천국 복음이 전파되었고 구원이 선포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천국 복음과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인한 구원이 선포되어지는 곳, 주님의 교회들로 인해서 또 다른 교회들이 세워짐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고 구원이 선포되어지는 그러한 구원의 문이 열리게 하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일을 가능하게 하신 것이 예수님께서 맡기신 바로 이 천국 열쇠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주님의 백성, 성도는요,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천국의 축복과 구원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점점 더 세속화되어져 가는 것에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세속적 가치에 물들어가는 이 시대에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천국 열쇠는 교회를 통해서 천국 열쇠가 선포되어지고 구원이 선포되어진다는 것을. 그래서 이 교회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야 되고 그리스도의 통치에 사로잡혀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깨닫게 되심으로 다시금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교회의 원래 가치를 회복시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교회가 회복될 때 주님께서 맡기신 이 천국 열쇠로 능력 있는 복음이 각 교회마다 선포되, 선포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구원의 문이 더욱더 더욱더 열리게 될 것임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맡기셨고 천국, 천국의 축복문을 열고 닫는 그 능력을, 그 권세를 가진 이 교회가 예수님의 통치하심을 절대적으로 따르며 순종하는 그 과정에서 천국의 열쇠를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것이고, 그리고 각 교회의 성도들은 세속적 가치관에서 벗어나서 영혼이 회복됨으로 인해 천국 복음을 가슴 가득 품고 이 땅에서 예수님이 승리하셨던 것처럼 모든 사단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시고 붙잡고 계신 이 교회를 통해서 천국 복음을 통해서 이 땅에서 오직 그리스도인만이 누릴 수 있는 이 승리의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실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한 일, 이 분 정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는 주님이 세우셨고 주님이 주인 되시고 주님이 통치하시는 곳입니다. 그러나 이 교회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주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곳이 교회이고 또 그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은혜와 이 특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정해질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통치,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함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섬기는 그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 교회마다 교회마다 세속적 가치에서 벗어나서 순수한 복음으로 다시 회복되어져 이 천국 복음을 능력 있게 선포하고 전할 수 있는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 주관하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무릎 꿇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